네, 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오늘은 불자로서 나의 신행 목표와 수행 목표라는 제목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자로서 인간, 천상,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부처 중 나의 목표는 어떻게 둘 것인가를 생각해 봅니다. 이의 단계 중 불자로서 십선업 생활을 하여 금생엔 행복하게 살고 죽어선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는 단계를 위한 불자의 생활과 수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불자로서의 참회가 이루어져야 된다. 불자는 맨 처음 진정한 참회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겪는 어려움들을 불교적으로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고 알아가며 복덕의 부족으로 인하여 자신의 불행이 자업자득이라는 인과응보의 가르침에 비추어 지금 내가 받고 있는 불행은 모든 과거에 내가 지은 잘못, 즉 악업으로 인해 초래된 것이었음을 인정하고 그런 불행을 만든 자신의 과거 삶의 생활 방식에 대한 참회를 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참회가 이루어지려면 십선업의 과보와 십악업의 과보의 내용 하나하나를 잘 알고 관찰하고 깊은 사유와 통찰로 지금의 나의 괴로움이 십악업의 과보였다는 것이며 또한 내가 다른 생명체가 받았을 고통을 떠올려야 하고 업, 인과응보, 인과 연기의 법칙을 모르고 어리석게도 선업을 짓지 못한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스스로 부끄러워해야 하며 다시는 그런 악업을 짓지 않겠다는 진정한 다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동일한 참회문을 기계적으로 되풀이하는 것보다는 내가 저질렀던 구체적인 악업을 떠올리며 그것에 대해 집중적으로 참회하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악업을 참회할 것인가? 앞에서 말했듯이 내가 받는 고통은 모두 과거나 전생에 내가 지었던 악업의 과보입니다.
따라서 지금 내가 받는 고통이 어떤 악업을 범하여 그런 고통이 발생했는지 알게 되면 참회할 내용을 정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이라면 전생이나 현생에 내가 지었던 살생업이나 해친 업으로 인한 고통인 줄 안다면 살생과 해친 행위에 대하여 참회하고 자비 실천을 생활화하며, 가난으로 고통받는 사람은 투도죄를 참회하고 나누고 베푸는 보시행을 생활하는 실천적 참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범부를 벗어나지 못하는 10가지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있다는 견해로 고정불변하는 자아 혹은 실체가 있다고 집착하거나 오온 등을 자아로 생각하는 견해를 말합니다. 두 번째로 의심으로 붓다의 핵심적 가르침인 연기법이나 계율, 그리고 불법승 삼보 등을 의심하는 것을 말합니다. 형식적인 계율이나 의례의식 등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것을 말합니다. 감각적 욕망은 눈, 귀, 코, 혀, 몸 등의 5가지 감각 등을 통한 감각적 쾌락에 집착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섯 번째, 악의는 성냄과 동의어로 증오, 분노, 적대감 등을 말합니다. 여섯 번째, 색계에 대한 탐욕은 초선부터 사선까지 색계 사선의 경지에 대한 집착을 말합니다. 일곱 번째, 무색계에 대한 탐욕은 공무변처에서 비상비비상처까지 사무색정의 경지에 대한 집착을 말합니다. 여덟 번째, 자만은 내가 남보다 우월하거나 뛰어나다는 등의 마음을 말합니다. 아홉 번째, 들뜸은 들뜬 상태나 안정되지 못한 불안한 마음을 말합니다. 열 번째, 무명은 12연기의 무명의 지분과 동일한 것으로 사성제나 사제연기, 즉 사성제 그리고 인과연기법을 모르는 것을 무명이라고 합니다. 예, 무명. 이상의 내용이 범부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임을 알아서 다음 단계인 수다원을 선택하여 나아갈지 판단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범부를 벗어나지 못하는 10가지 이유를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는 불자로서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는 10가지의 단계의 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지 단계죠. 요거는 화엄경에 나오는 십지품하고 다른 내용입니다.
자, 기쁨지, 작복, 스스로 복을 짓는 것에 인과연기 현상과 신심, 믿음의 마음, 또 신행, 믿음을 통한 실천을 통해서 가피 경험으로 기쁨을 느끼는 단계. 이 얘기는 뭐냐면 스스로 복을 지어서 그 복의 과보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이제 확인하게 되는 거죠. 확인해서 거기서 오는 신심, 거기서 오는 신심과 실천을 통해서 그 인과응보 현상이 일어나는 가피 경험, 즉 과보 현상의 경험이죠. 그래서 그 경험을 함으로써 기쁨의 이치에 도달하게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력지, 괴로운 일, 슬픈 일 등 생활의 고통을 일단 내려놓고 십선업을 짓고자 노력하며 생활하는 단계. 이제 스스로 복을 지어가지고 그 좋은 결과, 과보 현상을 경험을 해서 믿음도 생기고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단계가 왔어요. 그 단계에서 이제 열심히 노력하는 단계. 무엇을? 십선업을 짓고자 노력하며 생활하는 단계라는 거죠. 그게 노력지. 그 다음에 행복지. 행복지. 괴로운 일, 슬픈 일이 줄어들고 십선업의 복덕으로 지혜가 발현되어 스스로 행복을 만들어가는 경험 단계. 경험 단계. 그 다음에 네 번째 발현지. 번뇌가 사라져가고 지혜가 불꽃처럼 솟아나는 단계. 다섯 번째 조화지. 세상 속 지식과 경험이 불법과 조화를 이루는 단계. 그러니까 십선업을 실천하면서 점차 점차 번뇌도 좀 사라져가고 지혜도 불꽃처럼 막 솟아나요. 그러면서 조화를 이룬다 이거죠. 세상 속의 지식과 경험이 부처님의 가르침과 조화를 이루는 단계가 온다. 그 다음에 원만지, 분별심과 대립심이 줄어드는 단계. 원행지, 모두가 조화롭고 아름답고 너그럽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이치가 있다는 것을 알아 실천하는 단계. 그 다음에 부동지, 그동안 공부하고 이해하고 실천하여 확인된 경험을 통해서 불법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게 기둥이 세워져 변함이 없는 단계. 실행지, 지혜와 방편이 발현되어 주변 사람들을 포교 교화하며 부처님 가르침에 따라 실천 체험해가는 단계. 수행지, 많은 복덕과 공덕을 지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공경을 받으며 수행의 길에 들어서는 단계. 불자에 대한 내용이다 보니까 수행에 들어서는 단계가 이제 제일 마지막이 되네요. 그리고 네 번째, 인간이나 천상의 신으로 태어날 수 있는 실천 생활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십선업 실천 생활로 금생의 삶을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다가 죽어서는 다시 다복한 인간으로 태어나 불법을 만나는 원인을 짓거나 천상에 태어나 도솔천에서 불법을 만나 궁극의 자유와 행복인 해탈을 얻는 과정을 기약하는 목표를 갖는다. 십선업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인과응보적으로 확실히 알아 점검하고 업을 보고 인과응보를 보고 인과연기를 보고 윤회를 보면서 십선업 생활을 하여 생활 속에서 자유와 행복을 스스로 만들어 간다. 십선업의 다짐, 다른 사람들은 상해를 입힐지라도 우리는 상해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들은 생명을 죽일지라도 우리는 생명을 죽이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들은 청정범행을 지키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청정범행을 지키리라. 요거는 이제 십선업이에요. 예. 다른 사람은 십선업을 지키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십선업을 실천하는 것을 지키리라. 그런 내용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거짓말을 할지라도 우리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들은 중상모략을 할지라도 우리는 중상모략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들은 욕설을 할지라도 우리는 욕설을 하지 않으리라. 이제 십선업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이네요. 다른 사람들은 잡담을 할지라도 우리는 잡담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들은 욕심을 부리더라도 우리는 욕심을 부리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들은 악의를 품을지라도 우리는 악의를 품지 않으리라. 그러니까 화를 내지 않는다 이거죠. 원망하거나 화내거나 하는 것을 갖지 않는다 이거죠. 다른 사람들은 그릇된 견해를 지닐지라도 우리는 바른 견해를 지니라. 예, 행복의 원인 십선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비실천 방생, 모든 가능성과 어둠이, 예, 자, 자비실천 방생을 통하여 모든 가능성과 이룸, 성취함이 포함되어 일어나는 현상을 맞이한다. 나누고 베푸는 보시, 내가 원하거나 필요한 것이 갖추어진다. 올바른 애정생활, 모든 감각기관이 맑아져 뭐든지 끝을 좋게 한다. 사실을 말함, 말의 신뢰력과 진실한 사람들과 함께 한다. 다섯 번째, 상냥하고 지혜로운 말, 하는 말마다 이익이 되면 밝은 무리와 함께한다. 화합하는 말, 어딜 가나 건강하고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다. 진실한 말, 진실하고 현명한 사람들이 많아지며 말의 힘이 커진다. 집착과 욕심을 버림, 업이 정정해지고 지혜와 복덕이 늘어난다.
편안하게 함, 스스로 편안해지고 이롭게 되며 깊은 지혜를 얻는다. 인과연기를 아는 바른 견해, 삶의 바른 이치를 알아 고난에 떨어지지 않으며 다복하고 지혜로운 삶을 산다. 예. 이렇게 하여서 불자로서 다복한 삶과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나거나 천상에 태어나 부처님법을 다시 만나게 되는 복덕과 공덕을 구족 성취하는 생활 속 실천과 수행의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예. 참고하셔서 도움되는 신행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